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눈앞에 이런 상자가 있습니다. 주문한 지 하루도 걸렸나? 김피디 그쵸? 이거 되게 굉장히 빨리 와갖고 쿠팡보다 요즘 더 빠른 것 같아요.
24시간도 안 됐어요.
다른 택배들이. 내돈내산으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짜잔. 자, 지금 보시면은 DJI 마이크입니다. MIC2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얼마 줬죠?
47만 원.
47만원 12개월 할부로 구매를 했습니다. DJI 제품들이 다른 제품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포장 상태가 좋아요. 그리고 항상 다들 아시겠지만 중고나라 같은데 이제 판매를 하실 때 나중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럴 때는 <laughs> 박스를 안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언박싱하고 잘 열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꺼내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아무것도 없고, 이거 있고, 스티커가 아니라 택, 예.
스티커 들어있었어요. 아니, 가장자리에 책자 있었어.
그러네. 책자 있구나. 이렇게 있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궁금한 사항들이 아마 이전 모델, 바로 이 친구랑 비교를 많이 하실 겁니다. 성능이 어떤지. 이거 지금 싸거든요. 얘는 조금 비싸니까, 최신형이니까 그거를 잠시 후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 언박싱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든 제품을 보기 전에 항상 매뉴얼부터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품 리뷰를 많이 해버릇하니까 이제 매뉴얼을 보는 습관이 좀 생겼습니다. 요거는 스티커고요. 그냥 스티커, Quick Start Guide 이렇게 열어야 되겠구나. 초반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대요. 이전하고 비슷하네. 아이폰 젠더, 안드로이드 젠더, 그리고 요거 본체, 그리고 수신기죠. 그리고 송신기들이 이제 두 개씩인데 마그네틱 요것도 되어 있고. 작동 방식은 동일하다는데 얘를 구입한 이유는요. 일단 이전 모델을 너무 오래 쓰기도 했고 제가 촬영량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범위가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모델 같은 경우는 본체가 이제 카메라 body에 연결을 할 때 그 케이블 자체가 너무 좀 저질이었어요. 너무 딱딱하고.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지금 한번 확인을 했고요. 파우치 한번 열어볼게요. 자, 개봉을 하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 개봉감, 그리고 이전 모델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파우치예요. 요 개봉감 훨씬 더 고급스럽다. 그리고 가방이 충격 보호 요 스펀지들이 들어있습니다. 좀 딱딱한 하드한 거. 그 측면은 측면도 들어있네. 이거 괜찮네. 요거를 일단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 이쪽에 케이블 들어있고, 케이블이 이게 돼지코가 아니라 이제 개선된 게 들어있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전 모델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케이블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막 꺾이고 단선 나고 굉장히 문제가 좀 많습니다. 근데 얘는 보시면은 길이는 요 끝에서부터 재야겠다. 길이는 조금 더 한 1cm 길어졌지만 이게 꺾이는 기역자 형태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감은 느껴지네요.
1cm?
재질은 뭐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이건 어쨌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품 꺼내 볼게요. 이렇게 꺼내서 보면은 아, 지금 여기 스티커 붙어 있다.
와.
요거 떼면은 저기네. 흥거되는 거네요. 와, 여기다 한번 붙여놔 볼까? 그리고 얘가 요걸 눌러야 돼요. 눌러서
음.
와, 부팅 됐다.
왜 더 커진 느낌이지, 본체가?
요렇게 본체 꺼내면은 설정이 되어 있네. 용어 설정이. 한국어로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 있다. 한국어 누르면 되나?
된 것 같은데요?
된 건가요? 그리고 이건가? 아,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안 눌리는데?
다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다음. 아, 다음. 그리고 2024년도 5월 25일 맞거든요. 누르고. 그리고 지금 시간 8시 3분이에요.
9시 4분이요.
9시 4분. 9시 4분. 됐고. 됐네. 설정 됐네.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를 빼면 바로 들어가네. 그리고 이쪽 친구도 빼면은 되네요. 자, 이 친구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전 모델 대비 얘 같은 경우는 그게 됩니다. 녹화를 하게 되면은 데이터를 컴퓨터로 옮기게 되면은 마이크가 하나로 들어가 버려요. 여기 아나운서 왼쪽 1번, 2번이 이제 하나로 합쳐진다는 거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별도 분리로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번 아나운서 목소리 따로, 2번 아나운서 따로 목소리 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얘가 어쨌든 매력으로 다가와지고요. 지금 다시 넣어놔 볼게요. 아, 이거 참 잘 만들었다. 다시 넣어놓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아이폰 잭하고 안드로이드 잭이 있는데 요즘 아이폰도 다 바뀌었잖아요. 여기 이전 모델 같은 경우는 노란색 되어 있었는데 얘가 조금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전 모델 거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열어서, 아이고, 이거 제가 빼놔서 이렇게 본체 요 범위는 요거 기존 그냥 달려있네. 이거 훨씬 더 낫다.
아.
얘를 끼게 되면은 그때그때 빼고 불편했는데 얘는 아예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좋네. 얘만 하면 되네.
어.
그럼 아이폰 안 쓰면 얘만 아예 껴놓으면 되겠네. 이게 되게 불편한 게 이렇게 껴놓고 지금 저희 거 여기 때 묻은 거 보이세요?
어.
이 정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빼서 한번 껴볼까? 이것도 굉장한 장점으로 다가와지는데, 놓고 방향, 아이고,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려울 건 하나도 없거든요. 이렇게 되네.
음.
그럼 이거 보관할 때는 어떻게 되지? 이렇게 그냥 보관되는데 번거로움이 1도 없다. 와, 훨씬 더 진보된 어떤 바디 크기를 갖고 있고, 무게는 신형이 조금 더 몇 그램 가벼운 것 같은데 크기는 조금 더 커진 느낌이 듭니다. 이런 차이. 그리고 마이크 요 젠더도 요건 사이즈 똑같고, 측면 슬롯 한번 보시고요. 전원부가 이쪽으로 봐야겠구나. 이렇게 폭은 좀 얇아졌다. 길이가 좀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C타입 꽂는 데가 이쪽에 되어 있고, 후면에 요 젠더, 얘는 세로 형태면 가로 형태로 바뀌었고, 접촉 충전부라고 해야겠죠. 그리고 이쪽에 신형은 빨간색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안 쓰니까 넣어놓고, 이렇게 넣어놓고, 얘도 이렇게 보관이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하나 우리 마이크를 한번 꺼내 볼게요. 마이크가 여기 보시면은 얘가 이전에는 여기만 마이크였어요. 이전 모델 같은 경우는. 근데 얘는 전체 여기가 다 마이크예요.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윈드스크린을 끼는 곳입니다. 그리고 DJI 로고는 얘가 조금 더 커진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실제적으로 좀 두꺼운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투명으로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게 조금 세련된 느낌도 들기도 하는데, 아마 방송하시는 분들은 DJI 마이크 요거 로고를 다 가리실 거예요. 하부는 거의 비슷한 느낌, QR코드랑 좀 작아졌구나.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납니다. 무게는 비슷해요. 비슷해요. 요거는 손으로 측정하기엔 좀 애매한 정도고 큰 스트레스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그네틱 같은 경우는 요거 이렇게 해서 훨씬 잘 떼어지고 강력한 느낌을 받네요. 여기도 DJI 로고 있네. 여기 이렇게. 근데 제가 왜 이거를 말씀을 드리냐면, 이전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가 손톱이 되게 아플 정도로 세게 했어야 돼요. 그러다 떼다가 확 떼져 갖고 떨어져서 도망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를 좀 개선한 마그네틱으로 적용이 됐네요. 요거 참고해 주시고, 어쨌든 그러한 차이를 좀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모습의 비주얼을 서로 각기 다른 차이점을 갖고 있고, 전체적인 무게는요, 신형이 아무래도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이 들긴 하네요.
케이스가 커졌어요.
케이스가. 그리고 확실히 색감이 이뻐요. 그리고 얘는 이전에 이렇게 그냥 톡 열렸다면은 얘는 그냥도 되긴 하겠지만 세게 누르시면은 열리긴 열리더라고요. 근데 얘를 눌러서 아예 락을 풀고 이렇게 닫을 때는 터덕 하고, 지금 초기에 와서 그런지 배터리가 두 칸 정도, 절반 정도를 와서 왔네요.
좋다.
그리고 하부의 미끄럼은 얘는 작았다면 얘는 좀 커졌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성품을 한번 보면요, 요거는 윈드스크린이고요. 요거는 또 윈드스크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충전 케이블이 있는데 DJI 충전 케이블들이 주로 성능이 좀 좋습니다. 그거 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윈드스크린 하나를 꺼내 볼게요. 윈드스크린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점은 굉장히 큽니다. 다른 분들은 체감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실내 촬영만 하신 분이고요. 마이크 여기다가 얘는 이렇게 쏙 꽂으면 되는 거예요. 톡 느낌이 듭니다. 다시 빼고 톡 이렇게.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구형 같은 경우는요. 여기서 꺼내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돌려서 요 홈을 맞춰서 조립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여기 잘 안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이거 되게 스트레스잖아. 그죠, 김피디?
더 굵어.
더 훨씬 더 곱고요. 뭐 이런 차이점을 갖고 있네요. 얘도 훌륭했지만 어쨌든 연결시키고 분해하는 과정에서 훨씬 더 진보되고 편한 느낌을 받는 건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고 요거는 그냥 쏙 빼고 훨씬 낫다. 혹시 이 방송 보시고 평소에 DJI 마이크 방송 녹화용으로 마이크 구매를 희망하신다면은 구형하고 신형의 언박싱과 스타일을 참고하셔서 1차 영상으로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사실 요거는 체험단으로 협찬을 받았던 거고요. 1등에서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사실 이게 좋아서 이거를 <laughs> 구입을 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6시 내 고향 방송을 찍을 때 KBS 본사에서 방송국에서 오셨는데 이걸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분도 이거를 사용하고 싶으신 PD님의 소견을 듣고 어쨌든 그게 결정적인 계기가 좀 됐어요. 다음 시간에 제가 요거를 사용기에 대한 후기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에 연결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지금까지 DJI 구형하고 신형에 대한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